잠시만요.
<laughs> 아, 잠깐 현타.
<laughs> 아, 멘트. 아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흥국생명 이한비.
조수빈입니다. 제가 오늘 흥국이랑 생명이를 소개해 드릴 텐데 집 옆에서 자고 있거든요.
아, 그래. <laughs>
이거 자고 있는 거 진짜 귀여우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엄청 많이 컸는데 얘가 흥국이고요. <laughs> 흥국아, 생명이는, 생명이 어딨지?
안에 있어.
생명이는 얘가 생명이에요. 처음에 애들이 있어가지고 이름을 어떻게 막 지을까 하다가 저희 팀 이름이 약간 흥국이랑 생명이가 딱 맞는 것 같아가지고 딱 이렇게 짓게 됐어요. 얘네 키운다고 집도 두 개나 사주고 맨날 사료 사주고. 생명아, 도망 안 가요 이제.
제 남,
생명이가 여자고요. 흥국이가 남잔데 흥국이가 애교가 훨씬 많아요. 저희 아침에 밥 먹으러 갈 때마다 이제 사람들이 나오면 맨날 저희 서 있으면 막 다리 부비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그때 빼고는 안 와요 그냥. <laughs> 그리고 간식 줄 때 한 번씩 오고. 으아! 이것도 한비 언니가 뭉쳐가지고 장난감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이건 안 갖고 놀더라고요.
슬프네. 아니야, 갖고 놀았어.
아니, 나무, <laughs> 나뭇가지를 제일 좋아해요.
<laughs>
그지? 간식 있으면 엄청 앞에까지 오는데
우리와 너의 사이 삼십 센티미터.
그래도 예전보다는 엄청 많이 가까워진 거예요. 예전엔 그냥 이 정도, 이 정도도 뭐 있었거든요. 아예 오지도 않고 겨울 지나고 봄 지나고 이제 되니까 좀 가까이 오더라고요. 저희 팀 팀원들 핸드폰에 얘네 사진 한 장씩 다 있을 거예요, 아마.
어? 나 배경화면 흥국. <laughs> 김흥국이랑
<laughs> 보여줘요. 아, 귀여워.
생명이.
음. 엄청 멀리 도망가서 이제 애들은 여기까지, 아가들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충분하셨죠? 안녕.
안녕.